인내하고 끝까지 견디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인내하고 끝까지 견뎌 이겨라. 하나님 아버지, 인내하며 주님을 끝까지 기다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조급하여 쉽게 성취하고자 욕심내고 탐심을 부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급하게 결정하여 후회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입각하여 신중하고 철저하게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성급하게 결정하고 조급하게 행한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사람을 겪어보지도 않고 선입견과 편견으로 조급하게 판단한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함 없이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 결정하고 행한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다가 망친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믿었으면 끝까지 참고 기다려야 하는데 가다가 중단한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제자가 되고자 하는 자에게 신중하고 조급하지 말아야 함을 말씀하시면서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하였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은 기분이나 감정에 따라 조급하여 조바심으로 결정할 사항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동시에 완전해지려고 했던 성급함을 회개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은 조급하거나 성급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리라는 기대를 버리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님의 말씀에 붙어서 인내하며 기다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에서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조급하지 않으시며 조바심을 내지 않으셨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을 지날 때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여쭈었을 때 주님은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항상 신중하시고 사려가 깊으신 분이십니다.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인류의 죄를 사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제가 마지막 시대에 나타나는 현상을 보면서 조바심을 내고 조급하여 인내하지 않고 기다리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누가복음 21장에서 마지막 시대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끝까지 인내하고 견디라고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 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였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였습니다. 저와 성도들이 현명한 다섯 처녀처럼 늘 깨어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말세의 때에 조급하지 않고 조바심을 내지 않고 인내하며 주님의 뜻을 기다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영들 분별력을 길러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견고히 붙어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마음을 인도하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고 하셨으니 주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저와 갈보리 십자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